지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코는 자동차용 워터펌프, 알루미늄 실린더 헤드를 생산하는 기업이죠. 즉 한마디로 말해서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다. 자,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코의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지코의 차트를 넓게 놓고 한번 살펴보죠. 자, 지코를 넓게 놓고 살펴보니, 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뭐냐? 자, 추세가 이렇게 모든 이평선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자, 하락 추세라는 것을 가장 먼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하락 추세다 보니까 주가가 상승하다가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를 반복하면서, 자, 저점이 어떻게 됩니까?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고점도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즉 하락 추세의 전형적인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그러면서 반등 시에도 거래량이 특별하게 유입이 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즉 하락 추세에서 단기적인 반등에 대한 신뢰도는 상당히 낮은 반등이었기 때문에, 자, 그 강하게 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자, 하락 추세를 그동안 유지해왔다. 자, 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상승과 보정, 상승과 보정을 하면서 하락 추세를 이어오던 종목이, 자, 특정 지점, 자, 사백삼십 원 라인, 이 사백삼십 원 라인의, 자, 지지를 바탕으로 해서, 자, 가격적으로서, 자, 이 개월간의 사백삼십 원 라인이 꾸준히 지켜지고 있다. 즉 한마디로 사백삼십 원 라인에서의 단기적인 저점이 형성됐다. 자, 라고 자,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백삼십 원 라인에서 더 이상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서 횡보하면서 매물을 소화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모든 이평선은 하락하고 있다. 자, 가격적으로 지지가 됐고 이평선은 수렴이 되는, 수렴이 돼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온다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자, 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백삼십 원의 지지선을 바탕으로 해서 최근 어제와 오늘 동안, 자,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자, 강한 상승세를 보이며 마감하였습니다. 자, 전일 상한가에 이어서 금일 윗꼬리가 달리 음봉으로 마감됐지만, 자, 윗꼬리가 달렸다는 부분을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지코라는 종목은 지금 육십일 선 안착에 지금 성공했다는 게 다 또 무게를 둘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당연히 매물대가, 자, 보시면, 자, 이쪽 라인의 매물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당연히 윗꼬리를 달면서 밀릴 수밖에 없는 기술적인 위치였기 때문에, 자, 오늘 윗꼬리가 달린, 달렸다는 부분은 지극히 당연, 당연한 현상이고, 자, 중요한 거는 육십일 선, 자, 한 번을 돌파하지 못했던 이 육십일 선을 처음으로 안착하는 시도가 나타났다. 이게 지코의 금일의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코 같은 경우는 육십일 선만 안착하게 되면, 자, 오일선 올라가면서 골든크로스도 예상해 볼 수 있고, 자, 육십, 이십일 선도, 자, 평평해진 모습, 자, 추세 반전을 노릴 수 있는, 자, 신호를 제공할 수 있다. 자, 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코의 재무적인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코의 재무적인 부분 보니까, 자, 작년까지는 꾸준한 흑자 기업이었는데, 자, 오늘 자동, 올해 들어서 자동차 수요가 감소하면서 자동차 부품 업체인 지코 또한의 자, 생산 매출액이나 그 영업이익 부분이 상당히 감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지극히 뭐 당연한 현상이라 볼 수 있죠. 글로벌 경기가 악화되다 보니까 자, 자동차 부품 업체인 지코도 뭐 안정적인 그 매출처는 보유하고 있지만 이렇게 타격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부채 비율은 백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양호하면, 자, 유보율이 칠십구 퍼센트로 자, 업종 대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자, 유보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지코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자, 궁금하신 분들은 자, 이천팔 년 주주자료 게시판으로 가셔서 자, 지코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자, 꼭 확인하시고 자, 매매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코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코는 핵심 포인트가 육십일 선을 지지하느냐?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육십일 선, 이 제가 동그라미 친 육십일 선에서 지지 흐름이 또 한번 나오느냐, 아니면 육십일 선에서 지지를 못하고 방향성을 자, 이렇게 아래로 잡아버리냐에 따라서 자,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고 상승 추세를 모색을 할 것인지, 아니면 또 하락 추세로 이어질지에 대한 방향성이 결정되는 부분이라겠습니다. 자, 지코 이렇게 하층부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자, 이렇게 하층부에서 자, 매수하셨, 매수하셨던 분들은 자, 내일장에서 육십일 선만 지지된다면 홀딩으로 대응하십시오. 육십일 선만 지지된다면 자, 홀딩 관점으로 대응하고, 자, 반등시 전고점 육, 오백오십 원 라인에서 밀린다면 자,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 그리고 나머지는 자, 백이, 육십일 선 이탈 시까지 자, 홀딩 관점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규 매수자분들은 자, 육십일 선에서 지지되는 거 하루 더 확인하시고, 자, 육십일 선에서 양봉 흐름으로 지지되는 흐름이 나온다면 자, 삼분할로 비중 삼십 퍼센트 이하 관점으로 해서 매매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추세가 반전됐다고 보기는 어려운 종목이기 때문에 비중을 무리해서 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늘릴 필요는 없기 때문에 지금 육십일 선의 지지 여부 꼭 확인하시고 양봉 흐름으로 지지 시에는 자, 매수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코는 백이십, 지코는 육십일 선. 자, 제가 육십, 이 육십일 선, 동그라미 친 이 육십일 선이 지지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되기 때문에 육십일 선 지지 여부 꼭 확인하시고 지코 매매하시, 매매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지코였습니다. 자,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페로 오셔가지고요, 좌측의 게시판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게시판을 발견할 수 있겠는데요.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게 무엇이냐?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면 여러분들이 보유한 주식이 재평가를 받지 못한다거나, 자, 기업의 잘못된 경영으로 인하여 소액주주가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에, 자, 변호사, 펀드 매니저, 회계사 등과 같은 전문가분들이 여러분들의 기-, 종목을 분석하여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자, 소액주주 운동이라 하겠습니다. 소액주주 운동 게시판에 들어가시고요. 자, 소액주주 운동에 관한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자, 소액주주 운동이 어떤 것이다라는 것을 잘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위쪽으로 보시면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자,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을 한번 들어가 보시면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수익으로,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여러가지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자, 유씨씨 종목 분석방에서는요, 자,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는 종목에 관해서 저희가 유씨씨로 이렇게 종목 분석을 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회원 주식 추천방에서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시는 수많은 제야의 고수님들이 자, 추천을 해주시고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에스까지 이렇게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자, 많은 투자자분들이 자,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자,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은 자, 백 퍼센트 무료 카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가지고요. 자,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자, 바라겠습니다.